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베란다에 나온 지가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제가 여전히 이번 겨울에는 돌아가면서 저면관수를 하고 있잖아요. 결과가 그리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요 스프리스 올리버도 얼마 전에 이제 최근에 저면관수를 한 상태거든요. 얼굴이 확 벌어지거나 그러진 않았죠. 약간 부족한 듯한 이런 게 적당하니 좋은 것 같고, 아직 물관수 못한 아이들도 있어요. 겨울에 분갈이 해가지고 첫물도 못 먹은 아이도 있고, 벌써 한 바퀴 돌아가지고 요거 저면관수가 탱글하다 하고 엊그저께 말씀드린 것 같은데 밑에서부터는 벌써 또 배고픈 티를 내고 있네요. 요 아이를 제가 물을 안 주고 있다 했는데 이거 보세요. 흐물흐물한데 밑에서 자구가 요렇게 올라오네요. 야, 물만 주면 얘는 덩치가 2배로 커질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집에서 키우는 아이하고 합식을 해가지고 이쪽에 물 반응을 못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던 흑사금인데요. 이쪽은 저면관수를 그냥 같이 했잖아요. 그랬더니 기존의 건강한 아이는 아주 탱글하고 이쪽도 물 반응을 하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겨울에는 물을 한 번에 많이 먹이려고 하다가는 탈이 나거든요. 저도 하나 탈이 났더라고요. 이게 연거푸 물을 주거나 한 번에 물을 많이 먹이려고 하면 물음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입장을 뚝뚝 떨구는 그런 게 있어서 물 양 조절이나 담그는 시간 이런 거를 조금 조심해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좀 안정적으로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면관수가 그래도 편하고, 예전 방식으로 우리 선배님들 하던 방식으로 식물 등이 없을 때는 아예 굶겨갖고 단수시켜서 그렇게 하던 그런 시간대도 있었답니다. 그리고 또 화이브스타인데 저면관수하고 목대가 이만큼 올라올 정도로 많이 컸어요. 요 정도 금이라 색이 원색적이진 않는데 그래도 아주 탄력이 있고 건강합니다. 저도 어제는 못 보고 오늘서 요 아주 웃자람의 대마왕이라는 핑크 디오라도 아직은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첫물 한 번 줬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저면관수를 해고 물을 줘도 이렇게 못 먹는 애들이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무리해서 주다간 탈이 딱 납니다. 요것도 물을 못 먹고 하엽을 자꾸 만드는데요. 계속 연거푸 주면은 녹아버릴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방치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분갈이 해서 물이 전혀 안 고픈 요런 아이들. 이거는 조금 어린 상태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다져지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멀로 철화예요. 조금 위로 멀로 철화를 다시 키우고 있는데 얘는 아주 단단하니 탱글하니 이렇게 새 잎장을 또 쪼로록 만들어내는 모습이 아주 이쁘네요. 요것도 새로 분갈이 해가지고 수형 교정한다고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은 건데 얘도 이제 첫물을 좀 줄 때가 된 듯한 그런 모양새. 요게 홍사금이에요. 아니 홍사철화. <laughs> 그런데 제가 그 빨간색 라인이 안 나온다고 했는데 이제 살짝 나오는 것 같아요. 쌩얼이 많이 컸죠?
처음에 한 개인가 두 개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세 개가 돼가지고 이 생얼이 많이 컸어요. 이것도 저면관수로 겨울에 물 줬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치가 그리 나빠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은 게을러졌다 하고 말씀드리면서 다육이도 하루 걸러 하루 뭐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스케줄 때문에 <laughs> 어쩔 수 없다 하면서도 확실히 나이는 못 속이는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제 저한테 꼭 필요한 거는 이제 운동이에요. 운동. 뭐 이리저리 다 따져봐도 운동 부족, 턱없이 부족한 운동 부족으로 결론을 내려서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집 앞에 마트 갔다 오기 그걸 했어요. 그랬더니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거든요. 오랜만에 낮 기온에 영상이고 바람이 없으니까 약간 봄 날씨처럼 이 햇빛도요 들어왔다 나갔다 그래요. 그리고 컨디션이 아주 제가 좋습니다. 그리고 마트 갔다 오기, 마트가요 뭐 5분 10분 거리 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동네 마트. 거기를 차를 가지고 가는 게 아니고 걸어서 갔다 오기. 이제 요거를 이제 조금씩 하려고요. 밖에서 운동하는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하지를 못해요. 이제 컴퓨터에 앉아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너무 운동이 부족해가지고요. 그 조금만 운동하거나 조금만 움직거려도 이 숨이 차고 헐떡거리는 거 있잖아요. 그게 있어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100% 운동 부족. 그래서 이제 운동을 조금씩 이제 한꺼번에 무리를 하면 안 되니까 조금씩 하려고요. 요거는 뭐냐면 이쁘죠, 이거. 한이빔. 아이고, 이름도 자주 안 불러니까 자꾸 잊어버립니다. 한이빔 이름도 이쁘고, 분갈이 한지 이제 꽤 된 것 같은데, 한 달 된 것 같은데요. 상태도 변하지 않고 아주 이쁘죠. 그리고 요거는 제가 잘못 데려왔다 한 파차이. 파차이가 이렇게 있고, 앙떼떼를 제가 이제 요거 대신에 이제 앙떼떼를 못 데려왔다는데 이번에 데려왔잖아요. 요거는 제가 이제 한번 키워보니 이뻐서 다시 두 번째 도전하는 라피네루즈. 아, 이거는 아주 화분하고 궁합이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한 달 이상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자주 못 봐가지고 영상도 이제 짧게 짧게라도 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쉽지 않네요. 여기 아람브라. 요거는 좀 춥게 관리하니까 처음보다는 잎장이 많이 짤뚱 다져졌어요. 핑키하고 지금 나란히 놨는데 핑키가 원래 아람브라가 이런 상태였어요. 치마도 있고 좀 노펄하고 이런 상태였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다져졌잖아요. 꽃 모양이 올라가고 좀 치켜 세웠죠. 이게 이제 밑에 거는 하엽해져서 없어지고 꽃 모양을 좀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얘도 그래서 그렇게 만들려고 지금 그렇게 관리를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가운데서 약간 뽀샤시한 백분이 살짝 올라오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겨울에는 어쨌든 따뜻하게 하는 것보다는 춥게 하는 게 좋고, 제가 하루 걸러 하루씩 식물생장등을 끈다 하고 말씀드렸는데 어제도 하나도 안 켜졌어요.
날씨가 추웠거든요. 창문을 조금 내려놓고 열어놓고죠. 그렇게 이제 관리를 해서 어쨌든 꽃 모양이 변하지 않게 이제 요 정도는 관리합니다. 지금 식물등을 안 켜가지고 어둡게 보이죠. 여기 걸이대에 들어온 아이들이 자, 요 정도 들어올 때 모습하고 별반 다르지 않아요. 하물며 요런 아프리카 식물 얘도 새 잎장 만들더니 그새 조금 물거품 모습이 보이네요. 요게 뭐냐면 요게 독일 샴페인이에요. 독일 샴페인. 을려심도 물이 고프네요. <laughs> 그래도 과한 것보단 낫다 싶고, 아, 제가 하나 올 겨울에 하나 좀 탈이 났다 하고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댓글에 오늘 제가 여기 신입들을요 좀 바빠가지고 제가 그때그때 분갈이를 못해서 지난 그러니까 어제 저녁이 아니고 그제 저녁이죠. 그제 저녁에 이 신입들을 전부 이 흙을 털었어요. 흙만 털었어요. 흙을 털어가지고 저도 이제 분갈이할 시간이 없어서 이게 지금 흙에 심겨놓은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집에 있는 화분에다 이렇게 지금 얹어놓은 상태예요. 요거는 뭐냐면 제가 그 운명이님 실시간 생방송 하는데 원더풀 다육에 요게 있더라고요. 이게 오비프롬 금이거든요. 이게 옛날 다육이고 자주 안 나오는 아이라 눈에 띄어가지고 제가 이것도 한번 키워보겠다고 이렇게 제가 오비프롬은 있는데 오비프롬 금은 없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들여봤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흙을 털었어요. 아, 그런데 전부 이게 지금 흙을 털어놓은 상태예요. 아침에 내놨어요. 아침에 햇빛이 좋아서 아침에 이렇게 내놓은 상태인데요. 흙을 전부 털어서 요것도 원더풀 다육에서 온 거고 나머지는 제가 여러분들께 언박싱 한 아이들이에요. 이 스타마크 변이금 흙을 털어가지고 이 화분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놓으니까 그럴듯하죠? 이건 뭐냐면 이거는 아르테라 화분. 아르테라 화분 노란색을 제가 하나 사이즈 작은 걸로 해서 이렇게 갖고 왔는데요. 딱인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다 얹어놨는데 이것도 흙을 터는 상태예요. 요렇게. 제가 항상 신입을 데려오면 계절 상관없이 하는 게 있죠. 이건 합식이라 이렇게 용복 들어갔어요. 뭐냐면 방제죠. 방제. 겨울철 방제 다육이들 신입 데려오면 어떻게 하나요? 하고 하는 질문이 있었는데 마침 제가 이렇게 신입들을 흙을 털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저도 소독도 할 겸 저 흙만 털지 방제를 못했어요. 그래서 방제도 할 겸 이렇게 이제 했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하겠습니다. 원래는요, 베란다 바닥 아니면 제 책상 위에서 해요. 날씨가 추우면. 그리고 이제 지금 햇빛이 이렇게 있잖아요. 내 방 안에서 하면 어둡게 보일까봐 제가 이제 여기서 하는데 조금 수월한 걸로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는 제가 이제 영상에 담을 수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새로 신입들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흙을 바로 털어서 바로 털어가지고 바로 분갈이 하셔도 되는데, 요렇게 바로 털어가지고 바로 분갈이 하는 아이들은요, 요렇게 털어가지고, 자, 이거 플라워 케어예요. 저도 이 플라워 케어로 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제가 쓰는 살균제나 살충제 이런 거를 약간 희석을 해서 이렇게 스프레이에다 담아놓고 하는데, 요즘 이게 있으니까 집에 있는 약을 희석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게을러져요. 근데 이거는 간편해서 좋아요. 기본적으로 효과 면에서는 50에서 70% 효과는 있다고 치고, 자, 이렇게 여기 지금 거리되니까 전체적으로 약을 이렇게 뿌려요. 지금 햇빛이 있어요, 여러분. 햇빛이 있는데 두면 안 돼요. 뿌리는 건 상관없는데, 자, 골고루 이렇게 약을 뿌려가지고, 요와 이름이 뭐냐면 이게 해돋이 금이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찜을 했거든요. 해돋이 젤리금. 자, 이렇게 방제를 전체적으로 골고루 합니다. 요렇게 해가지고요, 한두 시간 말렸다가 분갈이 하셔도 돼요. 아니면 분갈이 할 때는 이 로제트 얼굴에는 안 뿌리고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단지 이 흙이 묻을까봐, 흙이 묻을까봐고, 흙이 묻을까봐 저는 이렇게 이제 금방 분갈이 할 게 아니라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을 뿌려놨잖아요. 이렇게 하고서 어떻게 하냐면 요걸 그늘에, 반드시 약을 뿌리면 그늘에 두셔야 돼요. 제가 이제 우선 하나만 샘플로 이렇게 할게요. 그늘에 이렇게 두세요.
이렇게 두갖고 얘가 이 약이 어느 정도 꾸들꾸들 말릴 때까지 말리세요. 그게 반나절이나 하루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내일 분갈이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흙을 나는 금방 분갈이 안 할 거다. 이게 너무 많이 말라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며칠, 한 일주일씩 둬도 상관은 없어요. 말리면 말릴수록 겨울에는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약을 뿌려놓고 하루 이틀 있다가 분갈이 해도 되고, 아니면 아침에 약을 뿌리고 저녁에 분갈이 하셔도 돼요. 요게 이 젖어 있는 로제트에 흙이 안 묻을 정도, 그 정도만 되면 분갈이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또 한 가지는,
자, 이 중에 이거 다 이제 흙을 털어놔서 지금 그렇게 된 상태예요. 저는 이제 요 카메라 끄고 이거 전부 살균 처리할 생각이에요. 이제 이렇게 방제를 할 거예요. 그리고 시간 날 때 하나씩, 시간 날 때 하나씩 제가 분갈이를 할 생각인데, 지금 해가 떠가지고 참 이렇게 되고, 또 한 가지 경우는요, 내가 금방 분갈이를 하지 못할 때, 자, 이렇게 신입이 왔어요. 요즘 뿌리 없는 아이들 이렇게 오죠. 저도 뿌리 없는 아이들 많이는 못 갖고 오고 이렇게 한두 개 갖고 왔어요. 이게 왜냐하면 그날 이게 찜을 여러분들께 우선권을 드리다 보면은요, 제가 가지고 올 게 없어요. 근데 가지고 올 게 없어도 다음에 또 기다렸다가 하면 되지 하는 여유가 생기긴 생겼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제가 시간적 여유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흙을 뿌리를 내리거나 흙을 안 털은 아이, 흙을 털다가 요게 이제 너무 늦어가지고 하나를 안 털었어요. 금방 분갈이를 해줄 게 아니라서 요것도 아주 신입 중에 신입인데 색깔 이쁘죠. 블로리아 나온 곳에서 나온 아이다 하고, 신입이다 하고 레드 시온이라는 아이인데요. 요거는 포트에서 흙을 안 털었죠. 자, 이렇게 새로 들어온 신입을 흙을 안 털고 나는 금방 분갈이를 못한다. 한 일주일 뒤에 분갈이를 해야 된다. 아니면 2주 뒤에 분갈이를 해야 된다. 이렇게 금방 분갈이 하지 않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자, 이렇게 흙채 놔요. 요 신입도 반드시 방제는 하나도 빼놓지 말고 전부 다 하는 게 중요합니다. 누군 하고 누군 안 하고 이거보다는 전체 다를 하는 게 좋아요. 자, 이것도 안 빼놓고 제가 이거를 분사기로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이 직선으로 나오게 해놨더니 물 대신 줄 때는 제가 이렇게 직선으로 하고 이렇게 방제를 할 때는, 자, 이것도 흙 위를 위특이 젖는다 싶게 골고루 뿌려주세요. 흙이 살짝 젖을 때까지, 자, 이 정도 뿌려주시고요. 이것도 역시나 햇빛에 노출되면 안 돼요. 우선은 제가 여기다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요것도 뿌리 내리는 아이들도 우특이 젖는다 싶게, 자, 이렇게 방제를 합니다. 골고루 골고루 되도록이면 밑잎장에 젖을 때까지 이렇게 옆에서 옆면 시비처럼 그렇게 뿌려주는 게 좋아요. 자, 흙이 이만큼 젖었죠. 자, 이렇게 카메라가 제대로 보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선물 받은 건데 우리 행다세님께서 저한테 선물 주신 거라 뿌리 없는 애를 겨우 하나를 챙겨왔어요. 자, 이렇게 됐는데 이게 햇빛에 노출되면 안 되죠. 햇빛에 노출되면 화상 입어요. 겨울빛에도 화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씩만 내려놓을게요. 금방 마르죠? 자, 이렇게 해갖고 이것도 그늘에 놔요. 자, 흙을 안 털은 아이들도 똑같습니다. 관리는. 자, 이렇게 해서
그늘에 놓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 어지러우니까 제가 끊어서 갑니다. 자, 약을 뿌려서 반드시 그늘에 놔야 하는 거 하고 식물 생장 등도 없는 곳에 두세요. 하루 이틀. 그래도 웃자라거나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이렇게 춥게 관리하면 웃자라는 것도 덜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방제를 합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요, 일주일 뒤에 흙을 털어가지고 이제 분갈이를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한 1, 2주 뒤에 다시 분갈이 할 때 이 아이를 흙을 털어서,
자, 흙을 털어서 내가 바로 분갈이 할 거예요. 그럼 이런 상태가 되겠죠. 흙을 금방 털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로제트는 빼고, 얼굴은 했잖아요. 로제트 빼고 뿌리만. 자, 뿌리만, 이렇게 뿌리는 방제를 안 했잖아요. 흙 위에다가 하긴 했어도, 자, 이렇게 방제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얼굴에 약물이 안 묻었으니까 바로 분갈이 하셔도 돼요. 이렇게 요거는 블루 칸테 금이랍니다. 이렇게 반드시 금방 분갈이 할 거는 이렇게 흙을 털어가지고 방제해서 뿌리만 뿌려가지고 그렇게 해서 분갈이를 하시면 된답니다. 겨울 방제 신입들 새로 들어온 아이들 어떻게 방제하냐 하고 여쭤보셔서 자, 요만큼 보여드렸습니다. 저도 요 나머지 아이들은 이제 카메라 끄고 저도 이제 방제를 할 생각이에요. 뿌리가 너무 좋아요. 이거 보세요. 요거는 탑레드, 레드탑이나 탑레드인데 철학기가에서 갖고 온 아이인데 겨울 아이라도 요즘 뿌리가 이렇게 좋더라고요. 병도 하나도 없어요. 깍지도 하나도 없더라고요. 요즘 농장 사장님들도 바짝 신경 써서 관리를 철저하게 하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신입들 방제하는 거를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 아이들 이제 방제했다고 치고 전 할 거예요. 이 종이 박스라 이걸 방제했다고 치고 이렇게 햇빛에 놔두면 안 되겠죠? 그리고서 바닥에 놓는데 잠깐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박스에 담아 놓으시든지 아니면 이 선반 자리가 있으면 선반 위에다 해서 영상에 놓으면 돼요. 영하로 떨어지지 않게 뿌리가 얼지 않게 영상 5도 이상 정도? 그 정도로 관리를 하면 됩니다. 일반적인 요 베란다 안쪽에 있는 다이들 온도 관리하는 거하고 비슷하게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관리를 보관을 하는 거죠. 보관을 하면서 저처럼 하나씩 하나씩 시간 되시는 대로 분갈이를 하시면 된답니다. 자, 그리고요.
자, 반대로 돌아왔습니다. 요즘 제가 두 가지를 이제 운동하자. 집 앞에 마트를 걸어서 갔다 오자. 뭐 요거 하고 잠을 6시간 이상 자자. 이제 그 두 가지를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늦잠을 자게 돼서 햇빛이 저 선반 꼭대기까지 저기까지 저거 좀 오래간만에 보여드릴까요? 빠마머리가 저 위에 있는데 여기 햇빛이 좋은 따끈따끈한 자리에 있는 아이들은 확실히 상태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저거를 내릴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제가 이걸 내리려면 여러분들 카메라가 어디에 속하는지 어둡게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햇빛에 가려가지고 어이구야 하나 꺼냈습니다. 오래간만에 이거 보여드리려고 그늘이 그려져가지고 찍는 게 용이치가 않아요. 이거 알부카 스프랄리스랍니다. 요게요, 새순이 나와가지고 햇빛을 보면 이렇게 꼬부라져요. 새순 나올 때 직모로 있을 때 제가 보여드린 것 같은데 알부카 스프랄리스가 요게 왜 들어왔었는데요. 저희 집에 와가지고 요 구근이 이렇게 두 개, 세 개로 갈라졌어요. 세 개였는데 여기 있다. 세 개, 하나, 둘, 세 개입니다. 이 정도로 컸어요. 그리고 겨울 동안에도 해를 보여주니까 머리를 요 정도로 잘 나왔죠, 빠마가? 자, 이 정도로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햇빛에 있는 아이들만 좀 보여드리게 되네요. 어두워서. 이것도 크림티에 제가 키우는 크림티인데 분지를 두 번 했다고. 이게 굉장히 운이 좋은 거거든요. 근데 햇빛 좋은 자리에다 놨더니 여기가 백분이 뽀샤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제 그 꾸라니 공방에다가 요 거만둥이를 심어놨거든요. 이거 치아와 복륜금이에요. 한번 실패하고 두 번째 온 아이인데 글쎄요. 자리를 잘 잡는 듯한 모양새로는 멀쩡하고 건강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제가 핑크루비 화분에다가 심어놓은 아마빌레 철화인데요. 카메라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여야 돼요. 이거를 이렇게 당겨서 보여드려야 되겠네. 하엽이 하나 진 거 보니까 뿌리 활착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움직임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새 뿌리를 낸다든지 물이 고프다는 표시를 낸다든지 좀 그러고 있는 거고요. 아이고, 요거 사랑댐 할 시간도 없었습니다. 요 새 아이를 심어놓고 너무 이뻐요. 요 홍시도 이쁘고 요거 핑크 플로라도 이쁘답니다. 자, 밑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한번 내려가 볼게요. 매일 보여드리는 아이들만 보여드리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로이알 샤넬이고요. 얘도 물 반응 해놓은 것 같죠? 꽃대 나오는 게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꽃대 물고 있는 아이들 보면은요, 건강해 보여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 베란다에서는 꽃대를 아무래도 그 키핑장보다는 좀 활동적이게 안 물거든요. 요것도 이 Song of Fire 닮아가지고 제가 데려온 아이인데요. 요것도 건강세 아주 좋죠. 스키나래요. 아주 좋아요. 그래도 올 겨울에는 무난하게 잘 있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백장미도 그래도 작년에 웬만큼만 <laughs> 미모 정도는 하는 것 같습니다. 목대가 이제 이렇게 달라진 게 있다면 이제 목대가 살짝 보일 것 같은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햇빛이 있는 쪽만 제가 보여드려요. 저기 안쪽에 한아름도 색이 물이 많이 잘 들었는데 제가 일단은 요게 뭔가, 요거 멀론가 성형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똑같은 아이를 두 개를 키우고 있는데 이 성형이네요. 성형인데 옆에 요렇게 아가까지 건강해요. 백분도 있고, 이게 햇빛에 나왔으면 백분이 더 뽀샤시하게 입었을 건데 식물들 밑에라 백분이 뭐 이 정도밖에는 안 되지만 봄 되면 아마 백분을 뽀얗게 입을 거예요. 제가요 지금 있는 대로 다 끌어안고 있어요. 바닥에도 지금 넣고 이 바구니도 지금 조금 젤리들 하나씩 걸어놓고 그러고 있는데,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이제 겨울에 반이 지나갔다 생각하거든요. 이제 나머지 겨울 반만 자, 요 상태로 더도 덜도 말고 요 상태로만 지내준다면 창들이 요 밑에 있어요. 이게 이제 햇빛 때문에 잘 보이진 않지만 이런 육종마리아 철화는 건강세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창도 춥게 관리하면 굉장히 좋아요. 자, 이 정도로 아주 잘 있는데 제가 요 조만간 한 달 반, 이제 한 달 반이나 두 달 정도 지나면 거리대에 나올 거잖아요. 그걸 생각해서 제가 키핑장으로 안 옮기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봄 같잖아요. 이거 보세요. 노란색이 더 많이 나왔죠. 이제 물이 조금씩 빠지면서 이 봄 색깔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쌍둥이처럼 나란히 레티지아하고 매지젠 골드를 자, 요렇게 키웠는데요. 겨울을 무난히 잘 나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든답니다. 자, 오늘은 요렇게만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요 키핑장을 일주일 내에 못 갔어요. 거기를 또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 엄마 맞나요? 차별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쪽에는 잘 안 보여가지고 자, 이 정도로만 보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쁘게 잘 있어요.